2021년 8월 18일 수요일 매매일지 기록을 시작하겠습니다. 본 유튜브 채널은 직접 개발한 자동매매 프로그램으로 트레이딩하는 과정을 남기고 있는 유튜브 채널입니다. 종목별 매매일지로 바로 갈 수 있는 링크는 동영상 설명란에 추가해 놨으니 원하는 종목만 빠르게 선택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의 매매 전략은 이제 가능한 현금화하고 시장을 관망하자라는 자세고요. 그런 과정에서도 신규로 좀 매수한 종목이 좀 있고 매도한 종목도 있어서 아래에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거래를 전략별로 좀 나눠서 그리고 계좌도 나눠서 이렇게 거래를 하고 있는데요. 첫 번째 전략으로 이제 쌍바닥 패턴을 이용한 단타 거래가 있고요. 그 방법으로 오스템 임플란트를 추가 매수했고, 신풍제약을 신규로 매수했고, 선익시스템을 신규로 매수하고, 클래시스는 수익으로 매도 완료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쌍바닥 패턴을 이용한 스윙 거래로 이제 씨에스윈드라는 종목을 추가로 매수했고요. 그 다음 전략으로 역헤드앤숄더 단기 거래 전략으로 천보를 매수하고 한솔케미칼을 신규로 매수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무한매매라는 그 거래 전략으로 KODEX 200을 추가로 매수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뭐 이건 전략이라기보단 가치주를 이제 좀 장기 투자하는 방법으로 DPC라는 종목을 추가로 매수했습니다. 이제 거래 전략별로 이제 그 거래한 내역을 좀 상세히 좀 살펴보자면, 쌍바닥 패턴을 이용한 이제 단타 거래로 첫 번째 오스템 임플란트라는 종목이 있고요. 목표 수익률로는 플러스 4%를 잡고 있고 매수일자는 8월 18일입니다. 일지 차트를 통해서 거래 내역을 좀 살펴보면, 오스템 임플란트는 기존에 뭐 한두 번 뭐 거래해서 익절한 이력이 있고요. 최근에 좀 주가가 좀 눌림을 받으면서 오늘 추가로 좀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. 뭐 주가가 더 빠질만 하면 지금 뭐 워낙에 그 실적도 좋고 뭐 성장성이 있기 때문에 좀 저가 매수가 들어오는 상황이고요. 그래서 뭐 목표 수익률로 갈지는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종목은 신풍제약이라는 종목이고요. 목표 수익률은 플러스 7%, 그 손절 라인은 마이너스 3%로 잡고 있습니다. 매수일자는 2011년 8월 18일이고요.
매매 일지를 좀 살펴보면 신풍제약은 뭐 최근에 좀 오랜 기간 횡보하다가 최근에 좀 그 시세가 막 나오는 그런 상황이더라고요. 그래서 뭐 8월 초에 이게 매수 신호가 잡혀서 매수를 했는데 뭐 최근에 급등이 나와서 매도 완료했고요. 다시금 오늘 신규로 또 매수한 종목이 되겠습니다. 다만 이제 요 신풍제약은 손절 라인을 지금 손절을 포함한 전략으로 거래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것까지도 같이 좀 모니터링하는 그 종목으로 좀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어떻게 될지 좀 지켜보도록 하고요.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선익시스템이라는 종목이고요. 목표 수익률은 플러스 5%, 손절 라인은 마이너스 3%로 잡고 있습니다. 매수 일자는 8월 18일이고 일지를 통해서 이제 거래 내역을 좀 살펴보면 선익시스템은 뭐 최근에 뭐 사고 팔고 사고 팔고 뭐 사고 한 요런 케이스인데 최근 주가가 좀 고점을 찍고 조정을 좀 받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보여지는데요. 이제 뭐 62평선인가요? 여기 밑으로 좀 이탈하고 있는 모양새인데, 뭐 선익 시스템은 이제 메타버스 관련 주로 알고 있고, 뭐 그래서 아직 테마는 뭐 살아있다라고 좀 보여지는데요. 최근에 이제 좀 조정을 받는 모양새입니다. 선익 시스템은 거래를 지금 수익은 5%고 마이너스 손실은 마이너스 3%로 그 손절 라인을 잡고 거래를 하기 때문에 그 손절 라인이 포함된 전략을 좀 테스트하는 과정이고요. 최근에 이제 거래된 이력을 보면 이렇게 뭐 사고 팔고 사자마자 팔고 이렇게 됐던 이력이 있는데, 이게 이제 그 손절을 적용한 그 방법이 좀 잘못 구현돼 있어 가지고 그런 부분에 오류가 좀 확인됐었고, 뭐 좀 오류가 수정된 내용이 잘 반영됐는지 잘 지켜지는지 이번 거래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종목은 클래시스라는 종목이고요. 클래시스는 수익 마감했습니다. 목표 수익률은 플러스 3%였고 실현 수익률은 플러스 3.17%로 수익 마감했습니다. 손익금액은 19,450원이고요. 매수일자는 8월 6일, 매도일자는 8월 18일입니다. 매매일지를 통해서 거래 내역을 좀 살펴보면 이렇게 이제 8월 18일 날 거의 고점 부근에 이렇게 매도한 모습이고요. 최근에도 뭐 계속 사고 팔고 사고 팔고 뭐 이렇게 사고 사고 뭐 이렇게 했던 종목으로 기억이 됩니다. 지금 이제 거의 뭐 고점, 이제 클래시스 같은 경우는 추세 이탈 없이 계속 이렇게 우상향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인데, 이 추세가 언제 꺾일지 그것도 좀 주의 깊게 좀 생각을 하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이제 쌍바닥 스윙, 쌍바닥 패턴을 이용한 이제 스윙 거래 전략을 이용한 이제 종목은 씨에스윈드라는 종목이고요. 그리고 앞서 본 것처럼 이제 쌍바닥 단타냐 쌍바닥 스윙이냐 그 차이는, 쌍바닥 단타는 분봉을 이용해서 거래를 하고요. 쌍바닥 스윙은 일봉을 이용해서 거래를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목표 수익률도 씨에스윈드 같은 경우는 이제 플러스 20으로 20%로 잡혀 있고요. 매수일자는 추가 매수로 이게 보이는데 추가 매수를 8월 18일 날 진행했습니다. 스윙 같은 경우는 뭐 수익률 또한 크고 뭐 익절하는 기간 또한 좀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한 번에 하는 건 아니고 좀 분할해서 시간을 좀 분할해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. 7월 말쯤 거의 뭐 7월 말이네요. 7월 말쯤 신규로 매수를 하고 8월 18일 추가로 매수했습니다. 씨에스윈드라는 종목이 뭐 풍력 관련돼서는 거의 뭐 대장주 같은 격인데 지금 주가가 계속 횡보를 하고 있고요. 최근에 좀 상승 추세로 돌아서는가 싶더니 다시 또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. 이것도 이제 추가적으로 계속 좀 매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역헤드앤숄더 패턴을 이용한 단기 거래 그 종목으로 이제 천보라는 종목이 있고요. 목표 수익률은 플러스 3%, 매수일자는 8월 18일입니다. 일지 차트를 통해서 거래 내역을 좀 살펴보면 천보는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지난번에 발견돼서 이제 지수가 하락하기 전날이었나요? 뭐 그때 고점에서 다행스럽게 매도가 완료되었고요. 매도가 안 됐으면 또 이렇게 하락을 맞고 매수했던 평단가 이하로 떨어질 뻔했는데, 목표 수익률이라는 게 정해놓고 목표 수익률에 도달하면 가감 없이 그냥 가차없이 매도하는 게 수익률을 좀 지키고 자산을 지키는 또 그런 방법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뭐 다시 패턴이 발견돼서 매수를 했는데 지난번 매수했던 가격보다 좀 더 낮은 가격에서 이렇게 매수할 수 있었습니다. 천보는 이제 플러스 3% 정도이기 때문에 뭐 어떻게 될지 좀 수익 실현할 수 있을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이제 한솔케미칼이라는 종목이고요. 목표 수익률은 플러스 6%, 매수일자는 8월 18일입니다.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한솔케미칼 같은 경우도 8월 초에 좀 매수를 했고요. 슈팅이 뭐 매수하자마자 운 좋게 슈팅이 나와서 이렇게 목표 수익률에 도달해서 매도를 완료했고, 이후 또 조정이 조금 나온 상태이고, 여기서 또다시 이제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발견돼서 8월 18일 날 매수를 진행했습니다. 뭐 흐름상 조금 다시 반등할 수 있는 또 그런 그림으로 보이는데 어떻게 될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무한매매라는 거래 방식으로 KODEX 200 종목을 8월 18일 날 추가로 매수했고요. 이 무한매매 거래 방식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제 매수 계획을 쭉 세워놓고, 이거는 이제 매수할 물량을 10분할로 나눠서 분할 매수하는 그런 계획이고요. 지금 마지막 주문까지, 10번째 주문까지 이제 8월 18일 날 매수가 완료됐는데, 이 말인즉슨 이 KODEX 200 상품은 <clears throat> 코스피가 이제 상승할 때 수익이 나는 그 코스피 지수를 추종하는 그런 상품이기 때문에 지금 코스피가 많이 하락했다라는 거를 나타내고요. 그 하락의 정도는 제가 매수 계획을 코스피 지수가 5% 하락하는 구간까지 매수 계획을 잡아놨기 때문에 마지막 매수가 됐다는 거는 코스피 지수가 제가 매수를 처음 했던 시점보다 한 약 5%가량 하락했다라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이상 뭐 하락할 수도 있겠지만 뭐 이 이후 계획은 아직 매수 계획은 세워놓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 좀 지켜볼 계획이고요. 목표 수익률은 이제 주문별 플러스 2%라고 나와 있는데, 이 매수 계획에 보면 이제 개수, 매수 개수, 매수 단가가 나와 있는데 매도 단가 또한 다 정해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각 주문별 플러스 2% 수익을 달성하면 자동으로 매도를 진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. 거래 내역을 좀 살펴보면 코스피 지수가 쭉 이렇게 빠졌죠. 빠지는 동안 계속 이렇게 빠지는 족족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마 이 하락이 마지막이 되고 반등이 좀 나와야 될 텐데 어떻게 될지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뭐 지수나 뭐 전체적으로 다 상황이 좀 불안한 상황으로 좀 느껴지는데 뭐 앞으로 장기적으로는 좀 더 가지 않을까라는 저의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잔고 상황을 좀 살펴보면 지금 요건 이제 제가 이렇게 어제 날짜와 오늘 날짜 이 두 가지를 좀 구분해서 이렇게 잔고를 오늘 확인하고자 하는데, 그 이유는 전날 이제 지수가 꽤 하락했는데 오늘은 지수가 그렇게 크게 반등하지 않았음에도 잔고가 좀 많이 회복되는 그런 모양새여서 어디서 이제 복구가 됐느냐 이걸 좀 파악하고자 함이고요. 그래서 이제 장투 계좌를 살펴보면 어제자 장투 계좌는 뭐 거의 뭐 0.1% 수익 중이었으니까 뭐 15,000원 정도였네요. 근데 뭐 특별히 바뀐 내용은 없었는데 약 40만원 정도, 그 2.3%, 약 2% 이상이 지금 상승을 했고요. 그 원인 중에 그 주요한 원인은 클래시스란 종목이 약 7%가량 뭐 이렇게 상승해서 그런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다시 한번 이제 장기 투자 이 종목 그리고 이제 분산되어 있는 이런 상황이 계좌 방어를 좀 잘 하는 방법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. 장투 계좌 외에는 뭐 사실 크게 어제자 그 상황과 달라진 건 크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뭐 쌍바닥 스윙 계좌는 약 뭐 1% 정도 지수만큼 이렇게 복구됐다라고 보면 되고요. 쌍바닥 단타 계좌 또한 뭐 거의 지수만큼 이렇게 복구됐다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실험 계좌 또한 뭐 크게 그 상황이 달라진 건 없고요. 그리고 역헤드앤숄더 그 계좌도 조금 이제 회복을 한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어쨌든 지수가 하락할 때 그리고 다시 반등할 때 좋은 종목을 가지고 있어야 하락할 때는 손실이 적고 다시 복구할 때는 복구할 때 다시 빠졌던 게 안 올라오는 종목들도 있죠. 아니면 더 빠지는 종목들도 있고, 그런 반면에 좋은 종목들은 다시 상승할 때 하락분을 뭐 충분히 만회하고 추가 상승으로 또 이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그런 좀 상황을 좀 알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무한매매 계좌는 뭐 거의 뭐 무한매매 계좌도 이제 지수만큼 상승했겠죠. 뭐 지수를 추종하는 상품이니까 뭐 그런 상황이고요. 계좌상으로는 뭐 크게 변동사항은 없고, 클래시스 외에는 사실 수익 나는 종목이 지금 없는 상태로 이 클래시스라는 종목이 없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계좌는 이렇게 흘러가고요. 그래서 장기 투자로 좋은 종목을 꼭 한 달에 하나 정도는 좀 발굴했으면 하는 이런 욕심이 좀 있는데, 그러려면 좀 지금 뭐 클래시스 같은 종목은 운이 좋아서 이렇게 보유하게 된 것 같은데 좀 더 그 회사에 대한 어떤 스터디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이제 주식 자산과 지수 상황을 좀 살펴보면 코스피는 플러스 0.5%, 코스닥은 플러스 0.99% 상승 마감했고요.
지난번 이제 지수가 빠진 것만큼은 회복을 하지 못한 상황이라 앞으로 또 그 회복이 상승 추세로 전환될지 아니면 다시 또 조정을 또 받아갈지, 조정을 받을지 그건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계좌 잔고 전체 자산을 좀 살펴보면 <clears throat> 자산 목표는 이제 목표 자산과 그리고 현금 비중 전략이 있는데, 현금 비중을 자산 대비 30% 정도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삼고 있고요. 현재 실잔고는 4,619만 8천 원 정도 됩니다. 실잔고와 이제 총자산이 좀 다른 이유는 단기로 지금 차입금을 한 1,900만 원 정도 주식 자산으로 넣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, 제가 이제 초기 시작을 4,500만 원으로 했기 때문에 4,500만 원이다 라는 전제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 금액을 좀 빼고 실제 투자금으로 지금 상황을 지켜보기 때문에 그렇게 계산돼야 되고요. 그래서 8월에 월 목표 수익은 이제 플러스 2.5% 수익을 잡고 있습니다. 매월 2.5% 수익 내는 게 목표인 상황이고, 8월 목표 수익률 대비 목표 수익금으로 이제 환산하면 115만 원가량 자산이 증가해야 하는데, 현재 상황에서 이제 목표 수익금까지 남은 금액은 이제 한 97만 원 정도 자산이 더 증가해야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. 목표 잔고는 4,717만 3천 원 뭐 이 정도 되고요. 잔고 증감은 전거래일 대비 이제 플러스 80만 원 정도 증가한 것으로 보입니다. 지수 대비 잔고 증감 상태는 뭐 좋은 편으로 보입니다. 그래서 이제 요렇게 이제 잔고를 계속 제가 체크를 하고 있는데, 이 체크하는 이유는 이제 어쨌든 뭐 주식이라는 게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기 위한 그런 수단으로 좀 삼고자 하는 건데, 뭐 들쭉날쭉 하는지, 뭐 수익이 뭐 자산이 뭐 증감하는 속도나 뭐 이런 것들을 좀 체크하기 위함인데, 이렇게 봐서는 사실은 뭐 그때그때 뭐 일회성으로 좀 확인되는 수준이어서 제가 요거를 이제 차트로 좀 자산 현황 목표 자산으로 도달하는 과정까지를 좀 차트로 좀 확인하고자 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. 여기 보시면 이제 목표 자산이 있고 내 자산이 있는데, 요 이제 목표 자산이라고 하면은 제가 이제 목표하는 그런 제 지금 원금 대비 이후에 얼마의 자산이 되어야 되는지를 계획한 거고, 요 계산의 그 뭐 기본은 월 2.5%씩 복리로 이렇게 수익이 발생한다라는 가정하에서 이렇게 계산된 겁니다. 그래서 이제 2021년 7월부터 6월부터였나요? 뭐 이렇게 아마 될 텐데 이렇게 쭉 가서 한 30개월 정도 제가 데이터를 뽑아봤고요. 마지막은 이제 2023년 12월까지이고 뭐 당연히 복리로 2.5%씩 수익이 난다는 전제이기 때문에 뭐 안정적으로 이렇게 우상향하는 뭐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당연히 뭐 기간이 더 길어진다면 마지막에 이 차트의 기울기는 더 커질 것이고요. 여기서 이제 이 파란 라인이 목표라면 이 녹색 라인은 제가 지금 현재 자산을 말하는데요. 지금 보면 이제 약간 괴리가 있는 게 볼 수 있고 2021년 8월까지는 이렇게 이제 뭐 녹색 라인이 더 위에 있으면 좋은 거죠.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좀 추세를 좀 확인하고자 해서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. 앞으로는 이제 이 차트를 이용해서 목표 수익, 목표 자산에 뭐 얼마나 근접한 성과를 내고 있는지 좀 모니터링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매매일지는 여기까지고요. 내일 전략은 뭐 신규나 추가 매수를 좀 금지하고자 합니다. 왜냐하면 이제 장이 워낙에 요즘 뭐 여러 가지 뭐 악재라고 해야 되나요? 불안한 심리 때문에 뭐 시장 또한 불안한 상황이 계속 나오는 모습이라 현금화하고 좀 관망하는 자세로 좀 시장을 대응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. 뭐 신규 매수, 추가 매수가 이제 말로만 계속 되풀이되고 지켜지지 않는데 내일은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매매일지 기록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